세계 1등 루나님. 와, 이거 pet 보이게 하니까 이게 뭐 보여지지가 않네. Celestial Candy Cane하고 Nebula Cyborg하고 이런 것들을 쓰시나 보구나. 자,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pet들이 number one ranker의 pet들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. 일단 Raining Taco, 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Raining Taco 가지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잭팟, 이것도 요번에 새로 나온 pet이죠. 둘 다 rainbow. 그 다음 네온캣도, 야, number seven 네온캣인데. 그 다음에 자, Nebula Cyborg. 이게 Nebula Cyborg가 115%짜리구나. 얘도 115%구나. Celestial Candy Cane도. 아, 전부 다 그냥 115짜리를 쓰시는 거구나. 그 다음에 세라핀은 뭐야? 얘는? 아, 얘도 115네. 지금 <laughs> 방금 보신 pet들 대박이지 않나요? 이게 진짜 world number one class입니다. World number one class고, 야, 57! <laughs> 스치기만 해도 57등이야 진짜. 야, 두지 표현 괜찮네.